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네, 수고하셨습니다.
보면 인건비가 8.
약국은 환자에게 적기에 약을 조제·투약해야 하기 때문에 조제의약품을 확보하기 위해 매일 아침마다 새벽부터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약국에서 고군분투하는 동안 품절약에 대비해 미리 확보해 두어야 하는 의약품 재고 부담 비용은 고스란히 약국이 떠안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의료 대란 상황 속에서 급속도로 늘어나는 91일 이상 장기 처방은 약 품절 상황을 더욱 악화시킬 뿐만 아니라 처방은 건수는 줄고 약국의 업무량은 많아지고 또 인력 보강으로 인건비는 증가하고 있지만 적정 수가를 반영받지 못해 경영이 악화되고 파산 지경에 이르고 있는 약국이 다수입니다.